기준이 되어줄 서부산의 마지막 지식산업센터. 놓치지 마십시오. 서부산 최대 규모의 서부산 스마트 티타워. 소유한 것만으로도 가치가 되는 이름이 있습니다. 서부산 스마트 티타워를 소유하는 것은 가치 있는 미래를 소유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자부심, 당신의 가치에 걸맞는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한 지식산업센터가 새롭게 탄생합니다. 스마트하게 변화하는 서부산 산업 클러스터, 그 중심에 서부산 스마트 티타워가 있습니다. 부산 최초의 산업단지인 신평 장림산업단지가 혁신산업단지로 선정되어 도시형 첨단 산업단지로 탈바꿈하고 국책사업으로 선정된 부산형 산업단지 대개조 프로젝트로 더욱 스마트하게 변화합니다. 해안순환도로망 메인대로변과 개통 예정인 장림 지하차도 바로 앞 입지로 초특급 입지를 자랑합니다. 지하철 일 호선 동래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도시철도 사상 하안선, 하단 녹산선의 개통 예정과 에코 델타시티, 명지 국제신도시, 북항 재개발, 가덕도 신공항까지 부산을 넘어 이제 세계적인 비즈니스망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제조업을 위한 맞춤형 물류 시스템인 서부산 스마트 티타워의 드라이브인 시스템은 이 점 오 톤 트럭이 팔 미터 광폭 램프를 타고 지하 삼 층에서 칠 층까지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 door to door 시스템으로 사무실 바로 앞에 주차를 할 수 있어 비즈니스 환경의 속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최대 층고 육 미터로 물건을 높게 쌓을 수 있으며 최대 폭 칠 미터로 물류 상하차 작업이 편리하고 전기차 전용 충전 시스템까지 갖추어 입주사 및 방문 고객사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당신의 공간도 당신처럼 특별해야 하기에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에스컬레이터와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들, 그리고 웰컴 라운지, 강연장, 오픈 회의실을 갖추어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피스 타입으로 구성된 팔 층에서 이십 층 또한 높은 층고로 최적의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팔 층에 조성되는 두 개의 넓은 힐링파크는 친환경 휴게 공간과 산책로로 조성되어 있으며 프리미엄 휴게 공간인 개별 광역 테라스는 최상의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십구 층, 이십 층에 조성되는 하늘정원은 친환경 휴식 공간으로 특화 설계하여 업무에 지친 당신을 힐링시켜줄 것입니다. 모든 기업인들의 꿈을 담아 짓겠습니다. 서부산 스마트 티타워만의 특별한 자부심은 당신의 prestige business life에 가치를 더해줄 것입니다. 서부산의 마지막 지식산업센터, 놓치지 마십시오. 서부산 최대 규모의 서부산 스마트 티타워.